야, 근데 보드게임 카페 진짜 오랜만이다.
졸업하고 처음 오는 거 아니야?
근데 확실히 대학엔 술이 있으니까 이런 데 잘 안 오게 돼.
야, 근데 고대 가면 진짜 막걸리 많이 먹이냐?
야, 진짜 말도 마. 아주 그냥 혈관에 막걸리가 흘러.
아, 그래도 부럽다. 나 고딩 땐 고대 가고 싶었는데.
야, 그렇게 치면 나도 연대가 일지망이었어.
야, 솔직히 요즘 연대고대 싸우는 거 다 컨셉 아니냐?
뭐야, 게임 아직 안 골랐어?
뭐 학교는 다닐만해?
야, 네가 왕복 세 시간 통학을 해봤냐? 하, 진짜 뒤질 것 같아.
야, 그래도 이 학기는 재밌는 거 많잖아. 정기전도 있고.
정기전? 아, 연고전. 그거 언제야? 나 가고 싶은데.
고연전.
아니, 그니까 고연전이 언제냐?
연고전.
야야, 내가 실수했다. 게임이나 하자.
야, 고연전이지 임마.
고연전이 뭐냐, 고연전이. 그렇게 부르는 사람 본 적 있어?
당연하지. 야, 고연전이야 연고전이야?
어... 네, 음료 나왔습니다.
야, 스카이 봐봐 스카이. 서울대, 고려대, 연세대. 당연히 고연전이지.
야, 그걸 누가 그렇게 읽어. 서울대 그리고 연세대지.
뭔 개소리야. 그렇게 따지면 서울대, 고려대 입니다지.
오늘도 중 하나 부서지겠네.
고대가 빨간색을 못 가져가면 쓰나.
빨간색이 아니라 크림슨이에요.
그게 그거잖아.
안하면 요즘 어떤가? 아, 아직도 막 영화관도 없고 막 그러나?
어, 영화관 없긴 한데 막 누구처럼 유배 나가고 그러진 않지.
야, 유배라니. 새내기들끼리 상추 키우고 유기견 돌보고 뭐 이런 걸로 얼마나 끈끈해져.
끈끈해? 너 민족고대의 정을 못 느껴봤구나. <laughs> 너넨 일 학년 때 돈 내고 밥 먹는다며? 우리 일 학년들은 지갑을 안 들고 다녀. 밥약 해주겠다는 선배들이 줄을 서서 필요가 없어, 지갑이.
선배? 야, 너 말 잘했다. 너 봉준호 알아, 봉준호?
갑자기?
아니, 선배가 아무리 많으면 뭐해. 우리 봉 감독님 같은 월클 선배 있어?
김연아,
김연아가 고대였구나.
나영석,
김태호,
서장훈, 박윤기, 김동률, 백종원.
현주엽, 장미란, 성시경, 샘 해밍턴.
아니, 샘 해밍턴은
아! 니 이거 일부러 그랬지?
아니, 샘 해밍턴은 아니지.
왜? 고대 어학당 출신이야.
어?
뭐야, 까졌어?
아니, 뭐 연고라도 사다 줘?
아니, 나 고연 아니면 안 발라. 저기 혹시 고연 있어요?
있겠어요?
미친 거 아니야?
미친 거 아니야?
야, 고연이 없대.
제발 앉아.
아, 나 몇 장 안 남았어.
야야, 걱정하지 마. 어차피 저희가 꼴등이야. 참새 호랑이한테 개발렸지?
응, 너 많이 이겨. 어차피 대학 순위 우리가 더 높지?
뭔 소리야. 영국의 대학 평가기관 큐에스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국내 대학 순위 보면 고려대가 삼 위, 연세대가 사 위.
타임즈 하이어 에듀케이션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아시아 대학 순위 연세대학교 이십일 위, 고려대학교 이십칠 위입니다.
그럼 뭐하냐. 올해 대회 우리가 다 이겼는데 고연전도 똑같을 듯?
그건 또 무슨 참신한 개소리야. 이천십칠 년 연고전 오 대 빵으로 진 거 기억 안 나냐?
야, 오대빵? 고대빵 안 먹어봤냐? 십사 년도 고연전 필승! 전승! 압승! 자지축을 박차고 자 포효하라 그대 조연한
아, 영업방해로 신고를 해야 되나.
고동이 되리 민족 고대.
사랑한다 연세, 사랑한다
진짜 한 번만 더 하면 신고한다.
저기 고대 겁도 없구나.
연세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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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
뚜빠바 뚜바파.
여보세요?
저기 고대
경찰이죠?
연세치킨.
겁도 없구나.
여기 신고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.
죽어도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잎새이는.
우리의 함성은 신화가 되리라. 울려라.
근데 서울대는 못 비비지 않냐?
그래도 고대가 서울대보단.
그래도 연대가 서울대보단.